무슨 생각으로 도대체. <laughs> 어, 아무리 입지 좋아도 그렇지.
야, 저건 진짜 잘못 받았다. 음,
십억 백칠십오만 원.
십억이네. T.
음.
하이페리온, 아, 멋지다.
네.
이, 음.
여기 왼쪽이 목동역 쪽이고 여기가 음. 오른쪽이 오목교 쪽인데, 네, 이쪽이 좀 교육에 이제 그런 학원이랑 이런 게 많은데 이제 여기 너무 수요가 많아가지고 이쪽을 밀려오는 거예요.
학원들? 네네. 네. 아, 여기까지?
없어요.
여기 공실은 없죠. 이 앞에 있는 건물도.
네, 여기 공실 없고, 네.
우리가 투자했었던 물건이 이거고.
네.
하이페리온 투. 사람 진짜 많다.
네, 여기 또 보면 일 층에 올리브영도 있어요.
<laughs> 어, 가봅시다.
올리브영.
주로 이용하는 동선으로 가봅시다. 여기도 보면 이게 주상복합이잖아요. 아파트 이게 더럽게 비싸겠네?
네, 그래서 이 맞은편에도 이마트 있어가지고,
<laughs> 편의점이 아니라 마트네?
네, 여기 이마트도 있고 저기 스타벅스도 있고.
음. 음. 야, 이거 봐. 이게 지금 하나, 둘, 세 개 층이 상가죠.
네.
삼 층까지 상가고, 여기도 보면 주상복합인데 우량 프랜차이즈 들어와 있고, 저기도 보면은 저게 이백오 동인가 그런 것 같은데 투썸 들어와 있고, 공실은 진짜 아예 없어서 이거 경매 당시에도 정말 인기 많았었겠다.
음, 음. 네. 네, 그래가지고 경쟁자가 우리 한 다리 건너 다 있다는 소식을 막 들었었어요.
어. 음. <laughs> 아, 여기 사는 사람들 되게 좋겠다. 여기 안쪽에도 상가가 많이 있다. 근데 여기도 다 찼네.
네.
이게 지하에도 뭐가 있긴 있어. 어, 지하에도 뭐가 상가가 있고, 그 다음에 일 층에 한 서른다섯 개, 이 층에 아홉 개, 삼 층에 열 개 이렇게 있네.
네, 네. 음. 음.
우리가 투자한 게 이 층 투자증권 써있는 자리.
네네.
갑시다. 이거 잘 해놨다. 인포메이션 안내까지도. 여기가 목동에서도 제일 좋은 자리예요. 그러면 하이페리온 건물이?
네, 목동, 네, 이게 저희가 투자할 수밖에 없었던 게 뭐 오래된 건물이 많은데 이 정도면은 되게 깨끗하고 좋은 상태거든요.
음. 맞아. 맞아. 저 주차하면서 되게 놀랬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하 주차장도 잘 돼 있고 건물도 새 거고.
목동에 사시는 분이 저희 멤버 중에 있는데 너무 나와바리를 잘 아시는 거예요.
음. 음. <laughs> 전문 용어 나왔다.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앞마당이신 거죠, 완전.
나와바리. <laughs> 그치.
여기 얘도 되게 유명한 학원이래요.
음. 음. 아, 이 학원이 상위 클래스고.
네, 또 이, 네, 이것도 프리미엄 수학 학원이래요.
아, 얘도?
네, 심지어 그래서 저희 멤버가 이 학원에 애를 보내신 거예요, 아이를.
음. 동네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있었네?
네, 그러니까 이 입지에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조용하네.
이거 보면 지금 엄청 까삐까 하잖아요.
음. <laughs> 삐까삐까요?
<laughs> 삐끼삐끼.
<laughs> 네, 전문 용어.
네.
나와바리에 삐까삐까하다. 이건 뭐지?
여기도 헤어.
미용실?
네, 미용. 여기 다 비싸요.
구십오, 구십오만 원이야. 와.
네.
<laughs> 좋다.
여기가 저희 물건지인데, 근데 여기 저 팜플렛 있는 데부터 여기까지.
야, 이거예요? 어. 근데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게 지금 생각하는 황소가 저희 것까지 먹으신 거예요.
음. <laughs> 전문 용어 세 번째.
아, 아, <laughs> 저희 임,
먹었, 나와바리에 삐까삐까에 먹었다.
근데 이제 임차를 저희가 낙찰 받자마자 여기까지 하시겠다 하셔가지고 그
어. 음. 음. 영업 잘 되시나 보다. 근데 학원이 이렇게 월세를 많이 내?
근데 여기가 목동이잖아요.
<laughs> 음, 그렇지.
그래서 목, 예. 그래가지고 저희는 되게 운 좋게 임차 되게 빨리 맞출 수 있었고.
음. 잔금 치기 전에 마셨잖아요.
네네.
네. 민채님, 무슨 일 하세요?
어, 전 소프트웨어 디자인을 하고 사진이랑 공간 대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공간대요? 에어비앤비?
음, 요즘에 좀 이것저것 같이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상가 투자는 어떻게 관심 생겨서요?
어, 이제 부동산에 하는데 아무래도 주택수는 제한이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이제 같이 공투하시는 분들이 상가에 대한 매력을 느끼면서 소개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조인하게 됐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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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어, 재밌기도 하고, 네, 어렵기도 하고, 예.
<laughs> 어렵기도 하고? <laughs> 그렇고, 여기 대략적으로 소개 한 번만 다시요.
아, 여러분 여기 목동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교육하면 목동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그 중에서 이제 또 프리미엄 학원들이 위치한 이 하이페리온 이 차에 위치한 곳에 저희는 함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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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경매 당시에 진짜 인기 많아요.
네, 맞아요.
음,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네, 네.
그러니까 경매 상가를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씩 다 봤었던 물건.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인기 있었던 물건이었고, 우리 이제 민채님이, 자, 여기가 이 층이고요, 그렇죠?
음, 맞아요.
그리고 전용 평수는 몇 평이에요?
삼십사 점 오 평이요.
어? 이렇게 크지 않네?
네, 맞아요. 여기서부터 여기밖에 안 되니까.
음, 가로로 길어서 되게 크게 보였던 거구나.
음, 네, 맞아요.
이렇게 삼십사 점 오 평이고, 낙찰가는요?
저희가 십억 백칠십오만 원.
음, 십억이네.
네, 넘겼어요, 십억.
십억에, 십억을 넘겨서 썼는데, 이거를 조사할 때 십억을 쓸 수 있었던 이유?
네. 어, 목동에서 제일 좋은 학군지 목운초랑 목운중이 근처에 있는데, 네, 목운초, 목운중.
어떤 포인트가 있었어요? 음. 음. 바로 옆에? 목운초, 목운중이 제일 좋은데 바로 옆에 있고.
네, 거기, 네, 그게 근처에 있고, 그래서 이제 보면은 또 부동산 알아보니까 임차 대기 수요들이 있대요.
음. 음.
그래서 학원들이 많아서, 어, 네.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원 선생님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게 딱 막상 와서 보니까 여기 생각하는 황소랑 저 아까 논술학원인가?
음. 음.
뭐 어떤 아프 머시기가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유명한 학원.
네, 그 프리미엄 여기 학원이 두 개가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목동맘인 저희 공투 멤버가 여기 괜찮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이 지역에 사시면서 자, 어, 자영업도 하시고 너무나 잘 알고 계시던 분.
네. 네. 네, 이분이 애들도 여기 학원을 보내본 분이어가지고 이 동네 완전 지역 상권 돼서 빠삭하신 분인 거였죠.
음. 음. 네, 전문 용어로 빠꼬미.
네, 네, 진짜 앞마당으로 빠꼬미 분이었어요.
<laughs>
알아볼수록 숫자가 증명해줬어요. 이제 얘기하면은 여기 부동산 중개인분들 얘기하시기를 저희가 물어보잖아요.
아, 그랬구나.
한 십만 원 얘기했는데 실제로 이게 생각하는 황소 여기가 십삼만 원 들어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평당 십삼만 원의 월세를?
네네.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럼 저희도 이 정도 옆에 있으니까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있었고.
음. 얘, 얘가 밖에서 보여요?
네, 그래서 또 이기가 얘는 밖에서 안 보이는데 얘는 밖에서 간판 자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거죠.
음. 음. 우와. 밖에서 안 보이는데도 평당 십삼만 원이고, 얘는 조사해봤더니 보수적으로 십만 원이고, 복도에서도 더 잘 보이고 그런 포인트.
네, 네. 네, 네. 네.
어, 좋은데?
네, 그, 그것도 있었고, 또 확실한 게 이제 여기 학원들이 수요가 워낙 많은 동네인데, 네, 대기 수요가 많은데, 이제 권리금을 뭐 시설 합쳐가지고 일억 정도씩 부른다는 거예요.
또. 음. 대기수요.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여기가 이제 권리금 없이 줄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laughs> 대박이다. 그치.
네, 네, 네.
그대로 월세로 녹여도 되고, 학원 업종 권리금 일억이 넘는 거네.
네네.
대박.
그런데 저희는 이제 봤을 때, 그러면 저희가 위치가 너무 괜찮으니까, 이 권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녹이면 되지 않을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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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월세 녹여서.
응, 응.
음.
이게 진짜 굉장히 컸, 컸, 했었어요.
어, 렌트 프리를 좀 주더라도 어쨌든 수익형 상품이니까 월세를 조금 더 높여서 우리는 매도 차익을 더 뻥튀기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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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목동에는 또 여기 보면은 오래된 동네다 보니까 깔끔한 상가가 별로 없는데 여기도 되게 깔끔해.
음. 맞아. 그 저번에 지하상가 시꺼맸잖아요.
음, 음, 음.
가서. 차 긁었어.
예, 예, 여기, 예, 맞아요.
너무, 건물이 너무 오래됐고 <laughs> 낡아가지고
그, 여- 그 여기 이렇게 주차도 여긴 되고, 예.
엄청 좋더라고. 지하 주차장 층고도 높고 캠핑카도 주차되어 있는 거 보고서 마음 편하게 주차했습니다. 자리도 괜찮아요.
네, 네.
많아요. 건물 되게 좋다고 느꼈어요.
네, 그래서 대표 프리미엄 상가여가지고 목동 사시는 분들은 여기 딱 아, 얘기하면은 바로 아는 그런 랜드마크 상가여가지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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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동 전체 지역의 일 등 컨디션에 좋은 건물은 그냥 이거네. 하이페리온.
그래서 결국에는 가격이 문제였는데 좋은 건 다 아는데 가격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망설였는데 저희가 세게 썼던 포인트는 아까 이제 그런 권리금의 상황이나 임차 대기 수요나 뭐 얘네들이 얼마 임차하고 이런 거 다 파악해가지고 공투 멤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걸 나눠가지고 다 좀 꼼꼼히 할 수 있어가지고 가능했었습니다.
그치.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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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동네가 거래되는 수익률이 제가 좀 보니까 한 사 퍼센트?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조사할 때 다 파악이 됐었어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저희가 매도했잖아요.
음.
매, 네, 그 매도해서 사신 분의 수익률은 사 점 오 퍼센트로 사셨어요.
바로 팔았죠? 네. 네. 그래도 나쁘지 않네?
네, 네,
왜냐면 급매가 사 퍼센트니까.
네, 네,
근데 우리는 낙찰 받았을 때 십억을 넘겼지만 한 육 퍼센트 나오지 않나요?
네. 맞아요. 저희는 육 퍼센트인데 이제 사가신 분은 그 여기 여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세가 사 퍼센트인데 여기가 사 점 오 퍼센트이고 여기가 이제 보시다시피 프리미엄 상가고 하니까 자기 연금 마냥 안정적으로 하시는 그 분들한테 이제 관심이 생겨서 픽 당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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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그 안전마진을 확보한 거네요. 영 점 오 퍼센트가 단순히 숫자로 영 점 오 퍼센트면 금액이 낮을 것 같다고 생각하겠지만 십억에 대한 영 점 오 퍼센트로 계산하면 되게 차익이 커서 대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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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일반 매물 자체가 아예 안 나오는 동네죠.
되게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교해서 막, 막 보여드리고 싶은데 매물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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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비교 매물이.
비교 매물이 없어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밖에 접근할 수 없었던 상황.
네, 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그때 경매 조사하실 때 당시에 일억에 한 오백만 원 정도로 보셨었던 거죠?
음, 저희 조사할 때는 일억에 사백 정도 정도에 계산하고 사백에서 사백오십 정도 생각하고 시뮬레이션 돌려가지고 수익률 계산하고 들어갔었어요.
그럼 아, 일억에 사백? 음, 음, 음. 육 퍼센트에 이제 입찰해서 낙찰 받은 거고, 차순위하고의 가격 차이는?
네, 네, 네. 한 육백 몇십만 원인데 <laughs> 아, 근데 이제 그 얘기 드리면은 여기 차순위 분이 이쪽에 임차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짜릿하다. 네네네.
네.
그분 진짜 아쉬웠겠다.
네, 그래서 쫓아오셨다고.
투자자한테 뺏겼으니까.
네, 그래서 쫓, 쫓아와가지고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입찰을 하셨냐.
그렇지. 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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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너네 잘못한 거 아니냐. <laughs> 부러움 반, 이제 염려 반 이런 느낌으로.
어, 어, 그, 음,
그래서 대박을 쳤는데 왜 대박이냐면 이거를 낙찰받고 잔금 치기 전에 바로 옆에 임차인한테 계약서를 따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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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종 보증금과 월세는? 음.
구천에 사백오십이요.
사, 음.
아, 사백사십이다. 맞아, 깎았어.
최종적으로 세팅한 보증금이 구천만 원, 월세는 사백사십만 원.
음, 맞아요. 네. 네. 네.
수익률이 정확하게 하면 한 오 점 팔 퍼센트 정도로 맞췄고, 그게 이제 낙찰받고 잔금 치기 전에 세팅이 끝난 거고, 그리고 한두 달 뒤에 바로 팔았던.
네, 네. 그 정도로, 네. 네. 네, 저희 월세를 못 받았어요, 그러고. <laughs> 너무 순조롭게 착착 돼가지고 저희가 매도가가 십이억 오천.
음, 얼마에 팔았죠? 음. 십이억 오천? 세전 이억 오천 뛰기 되는 건가?
아, 일억 사천백칠십 몇만 원이에요.
세 달 만에. 그렇죠.
네.
거기 순수익 가격 얘기하신 거죠.
네, 순수익 가격.
좀 종합해보면 입지가 일단 깡패였다는 거?
네, 입지 중요합니다.
음.
<laughs> 뭐, 뭐니 뭐니 해도 입지, <laughs> 진짜.
그리고 제가 이 물건을 옆에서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뭐야.
제 스승님이 저한테 한 얘기가 있거든요.
아.
뭔 얘기를 하셨냐면, 상남자님은 다 좋은데 좋은 입지에 썩은 거를 사서 바꿔서 수익률 높이는 거 말고 좋은 자리에 좋은 거를 비싸게 산 다음에 더 비싸게 팔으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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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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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물건이 딱 그거야.
아. 스-, 스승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laughs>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입지랑 그리고 동네 살고 계셨던 분의 적극적인 조언과 판단, 그리고 집요하게 조사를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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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진,
지금 보니까 어설프게 얼렁뚱땅 이렇게 하지 않아.
네, 그래서 이거 낙찰받고 전화를 많이 받았거든요, 주위 사람들한테. 무슨 생각으로 도대체. <laughs> 이런.
이게, 이게 유명했어. 경매꾼들 사이에서 야, 저건 진짜 잘못 받았다.
<laughs> 응, 도대체. 어, 아무리 입지 좋아도 그렇지 낙찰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음. 어, 십억은 아니지 않냐.
어, 예, 그래서 다들 좀 배 많이 아파하셨는데 이제 저희 똘똘한 공투 멤버들이 또 그냥 다 쉽게 하시는 분들 아니거든요.
안 좋은 얘기 많이 들었죠. 음. 음.
그래서 다 얘기해보니까 낙찰 받으려면 이 정도 넣어야 되고 실제로 가격도 이렇게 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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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또 우리 제일 우리 소중했던 저의 긴 이 지역 상권에 다 알고 있는 이제 목동맘이 계셔가지고 목동맘의 브리핑에 의해서 네, 목동맘 브리핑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전부 다, 다 너무 빠삭하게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음. 음. <laughs> 한번 뵙고 싶네. 음. 음. 네, 맞아요. 벌써 이렇게 해서 목동 두 개를 했죠.
네,
아무튼 너무 잘했습니다. 이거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 공식 질문입니다.
처음에는 가격 정하는 게 이제 이게 저도 저희도 맨 처음에는 그 학, 조사에서 확신은 있지만 가격을 이제 입찰가, 낙찰가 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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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비교군이 없으니까.
네, 맞아요.
매물도 없고 거래가도 안 나오고 조사하는 게 제일 힘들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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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 예, 예.
음, 확실히 돈 버는 거는 쉽지 않았어. 누가 보면 얼렁뚱땅한 것 같지만 열심히 조사했다는 것.
음,
마지막 질문은 요거 이제 한 바퀴가 끝났잖아요.
음, 맞아요.
배운 점.
아, 결국엔 사람이다. <laughs> 아, 왜냐면, 왜냐면 저는 부산 사람이잖아요.
결국엔 사람이다?
근데 이제 저희 공투 멤버들이랑 함께 하면서 정말 서로 이제 채워주고, 그리고 또 여기 상남자님도 계시고 여러 정보들을 추-, 취합해서 해야 이게 확신 있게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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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혼자서 했으면은 정말 좀 많이 저는 조금 이 규모에 제가 제 나이에 이렇게 딱 하기가 힘들지 않았을까.
음, 음, 음.
그래서 사람.
결국에는 옆에서 같이 해줄 수 있는 뜻이 맞고 하고 싶은 방향성이 맞는 동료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귀인, 저의 귀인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자리 비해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우리 민채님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원하시는 바 이루시길 바라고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승승장구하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잉!